모건 하우젤의 불변의 법칙이 주식 투자에 미시는 영향 모건 하우젤의 저서 불변의 법칙은 변화무상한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인간 본성과 행동 패턴을 23가지 이야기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이 책은 투자뿐만 아니라 3천반에 적용할 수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불변의 법칙이 주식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토록 갔스라서란 세상 분들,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며 미래를 예측하려 하지만 실제로 미래는 예측 불가능한 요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안정감을 찾으려는 인간의 본능이 존재합니다. 의시 2008년 금융 위기 당시 많은 전문가들이 경제의 안정성을 확신했지만 예기치 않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해 글로벌 경제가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교훈 그 미래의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예상치 못한 시장 변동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 리스크 본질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는 데 능숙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보이지 않는 리스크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예시 코로나 19 팬데믹은 전 세계를 강타하며 경제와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전염병의 위험은 많은 이들이 간과했던 요소였습니다. 교훈 보이지 않는 리스크를 인지하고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며 기상상황에 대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대치와 현실 분재율 행복은 현실보다 기대치에 달려 있습니다. 삶의 질이 높아지면 기대치도 높아지며 이는 만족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시 보도에 당첨된 후 삶의 질이 높아졌지만 기대치와 함께 상승하여 이전보다 더큰 불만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훈 투자 수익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과도한 욕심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투자 과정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인간 그할 수 없는 존재, 본질, 인간은 독특한 특성을 지니며 이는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주목받지만 그의 독특한 행동과 발언은 종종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교훈 기업 경영진의 복잡한 성향을 이해하고 그들의 결정이 기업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률과 확실성 존재율 사람들은 정확한 정보보다 확실성을 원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확률로 이루어져 있으며 절대적인 확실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의식 투자자들은 종종 확실한 투자 기회를 찾지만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다릅니다. 교훈. 그 투자 결정 시 확실성을 추구하기보다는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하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뛰어난 스토리가 승리한다. 본질. 스토리는 언제나 통계보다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사람들은 숫자보다 이야기에 더큰 영향을 받습니다. 예시. 테슬라는 혁신적인 전기차 기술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비전과 스토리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교훈, 기업의 재무지도뿐만 아니라 그들이 전달하는 서류와 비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투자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통계가 놓치는 것, 분질율 통계는 숫자로 이루어진 이야기를 전달하지만 그 안에는 숫자가 담지 못하는 맥락과 배경이 있습니다. 숫자 뒤에 숨겨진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 s p 5 0 0 지수는 장기적으로 상승했지만, 개별 투자자들은 시장의 단기 변동성에 휘둘려 저점에서 매도하는 실수를 자주 저질렀습니다. 이는 통계가 담아내지 못한 투자자의 심리적 반응 때문입니다. 교훈, 단순한 통계 수치만 믿기보다 시장 뒤에 숨겨진 심리적, 경제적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변화의 욕설, 본질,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봉지에 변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투자자는 변화 속에서도 핵심 원칙을 유지해야 합니다. 의식 아마존은 기술의 변화 속에서도 고객 중심이라는 변하지 않는 가치를 유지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교훈 시장의 변화에 적응하되 투자 원칙을 잃지 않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시간의 힘본지 시간은 복리의 마법을 통해 우리의 자산을 성장시킵니다. 장기적인 결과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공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시 오랜 버트의 투자 철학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자연스럽게 불어난다는 믿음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불을 50대 이후에 이루었습니다. 교훈. 그 장기적인 시각에서 투자 전략을 수립하고 시장의 단기 변동성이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단순함의 미학, 본질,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종종 가장 단순한 경우가 많습니다. 복잡한 전략보다 간단하고 직관적인 접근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의식 인덱스펀더는 단순한 구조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며 전문가들조차도 능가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교훈 그 복잡한 전략보다는 기본에 충실하고 단순한 투자 원칙을 따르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편향의 함정 본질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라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결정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시: 닥한 버블 시기 많은 투자자들은 인터넷 의사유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기사만을 읽으며 비성적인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교훈: 객관적으로 정보를 분석하고 자신의 믿음을 검증하는 비탄주 사고를 길러야 합니다. 군중 심리의 영향: 본재율 군중 심리는 시장에서 비성적인 행동을 유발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군중을 따라 행동하다 손실을 경험합니다. 예시: 게임스톱 주식 급등 사태는 소셜미디어를 통한 군중심리가 주가를 비성적으로 끌어올린 사례입니다. 교훈 군중심리를 따르기보다는 독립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내의 규칙 본질 임내심은 성공적인 투자에서 필수적입니다. 단기적 서실을 견디고 장기적인 수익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 F 주식은 1990년대 말까지 크게 하락했지만 장기적으로 보유한 투자자들은 엄청난 수익을 얻었습니다. 결국 장기적인 안목과 인내심을 갖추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열쇠입니다. 예측의 한계, 본질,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지만 예측은 항상 오류의 가능성을 내파합니다. 예시 2008년 금융위기를 예측한 전문가는 거의 없었습니다. 예측에 의존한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경험했습니다. 교훈, 미래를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다양한 상황에 대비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성의 위험, 돈길, 복잡한 투자 전략은 이해하기 어렵고, 결과적으로 예기치 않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의식, 파생상품의 복잡성을 이해하지 못한 많은 투자자들이 2008년 금융위기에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교훈, 투자 전략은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워야 하며 본인이 이해할 수 없는 상품에는 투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보 과부업 본질 정보의 홍수 속에서 투자자는 종종 중요한 정보를 놓치거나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의식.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투자자는 하루에도 수백 개의 투자 정보를 접하지만 이중 실제로 유용한 정보는 극히 일부입니다. 교훈. 과도한 정보보다 핵심 정보를 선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과 이성의 균형 번제율 감정은 투자 결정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을 완전히 대제할 수도 없습니다. 이성과 감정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예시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많은 투자자들이 공포에 매도했지만 냉정하게 매수한 투자자들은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교훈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감정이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과거의 교훈 번제율 과거의 실패와 성공에서 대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사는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시 다크한 버블과 금융위기는 과도한 낙관주의와 레버리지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교훈 과거의 사례를 통해 현재의 시장 상황을 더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불확실성 본질 미래는 본질적으로 불확실합니다. 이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예시 코로나 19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지만 이를 사전에 예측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교훈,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다양화와 리스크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위험과 보상의 균형, 금길, 투자에서 높은 수익은 높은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자신의 리스크 허용 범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식, 고수익을 기대하며 레버리지를 사용한 투자자들은 종종 시장 하락시 큰 손실을 경험합니다. 교훈, 리스크와 보상 간의 균형을 유지하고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전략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기 인식의 중요성 본질 자신의 투자 성향, 감정, 목표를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예시: 오렌 퍼크슨 자신의 강점을 이해하고 자신이 모르는 분야에는 투자하지 않는 원칙을 고수합니다. 교훈 자신을 정확히 이해함으로써 감정적인 결정을 줄이고 더 나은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 본질. 지속 가능한 성공은 단기적인 성과보다 장기적인 안정성에서 나옵니다. 예시. 구글은 단기적인 광고 수익보다 장기적인 기술 혁신에 집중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교훈. 지속 가능한 기업에 투자하고 단기적인 수익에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에 집중해다. 본질. 시장은 변하지만 인간의 본성과 행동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를 이해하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예시, 존 템플턴과 오렌 버핏 같은 성공적인 투자자들은 항상 인간의 본성을 기반으로 투자했습니다. 교훈, 시장의 변화를 따라가되 인간의 본성과 같은 변하지 않는 요소에 집중해야 합니다. 보건 하우저의 불변 법칙이 주식자의미신은 영향, 장기적 관점의 중요성, 시간의 힘과 복미의 마법을 활용하여 단기적 변동성을 견디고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하게 합니다. 리스크 관리 강화, 보이지 않는 리스크와 불확실성을 인지하고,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며, 대비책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정통제, 군중 심리와 편향에 휩쓸리지 않고, 이성과 감정을 균형 있게 관리하도록 유도합니다. 핵심 가치에 집중, 단순하고 지속 가능한 투자 원칙을 유지하며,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분질에 집중하도록 만듭니다. 정보 선별 능력, 정보 과부하를 방지하고 기업의 내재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중심으로 핵심 데이터를 분석하는 태도를 강화합니다. 결론, 모건 하우저의 불변의 법칙은 주식시장뿐 아니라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핵심 교훈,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본질에 집중하다. 인간의 본성과 행동을 이해하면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결정을 내리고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라. 도 요약할 수 있으며 모건 하우저의 불변 법칙은 성공적인 투자뿐만 아니라 불확실한 세상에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제공합니다.